오늘은 게임.
로블록스? 어? 눈덩이? 아니, 뭐야, 누나!
아! 야, 내 거다.
야, 누나, 뭐야!
야, 받아라!
그러면 나는,
받아라!
하지 말봐! 라이소요. 이. 나 라이솔 눈이!
오! 사람 다 없는 데 가서 우리 하자.
응,
라이소 눈이 귀엽는데.
응.
제가 너무, 오, 제인이 그렇게 하는 거야.
이름. 나 이름, 나, 얼굴 했어.
우와, 얼굴 귀엽다.
얼굴 어떻게 했는데, 나?
어?
나 얼굴 어딨어?
누나 얼굴은?
응, 나는 얼굴 이렇게 해서 보여?
누나는 웃는 표정.
어?
나는 웃는 표정. 이게 봐봐.
나 보여? 나 이거?
귀여워. 잠깐만, 나랑 똑같다.
응?
아니, 나랑 조금만 똑같아. 눈 모양은 안 똑같은데.
응.
자, 이렇게, 뭐야, 제인 잘하는데, 조금. 야, 돌, 그렇지. 저기 산에 우리 올라가 보자.
산?
산에 올라가 보자.
네.
따라오세요. 저 산으로 갈 거예요, 우리는.
네. 저는 산 가기 싫은데.
아니, 재밌는. 그 산 위에 올라오면 신기한 꼭대기 있다?
나 라이소 눈이야.
그래요?
라이소 눈이.
라이소 눈이.
나는 다시 이름 바꿀 거야.
이야.
그, 구, 리,
야, 예, 예. 아, 근데, 얘 쟤 팔아야 될까?
그리눈.
얘 팔아야 될까?
안 돼요.
알았어요.
누나 힘들게 한 거잖아요.
제인이는 한번 환생해봐요.
싫어.
왜요? 근육 눌러봐요, 근육.
그건 싫어.
아니, 한번 누르면 신기한 거 화면 뜬다.
상정 구, 신고했어, 신고.
응?
신고했어.
신고?
신구.
신구가 뭔데요?
여기잖아. 신주.
제가 봐봐요. 여기 누르면 이거 봐봐요.
네. 안 돼요.
그렇게 힘을 많이 얻는다는 거예요. 알죠?
네.
자, 이제 시작합시다. 제인아, 왜 이렇게 멀리 와서? 아니, 호랑아, 왜 이렇게 멀리 와서? 내가 하게. 우야.
네,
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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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
아.
아, 친구 너무 작잖아. 나는 이렇게 봐봐. 근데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나
저는 저 친구보다 더 작아요. 아니, 커요.
맞아요. 이렇게, 아, 진짜.
어떻게 커져요?
으쌰으쌰. 에?
안 커지는데요?
아, 지금 힘에서 환생 판매 누르면 그 힘이 커져서 작아지거든요, 눈덩이가.
응.
근데 더 빨리 올라요.
응.
커지는 게.
그래도.
그래서 저는 이렇게 커진 거예요.
전 꼬리 됐네요, 꼬리.
꼬리?
꼬리. 누나도 꼬리 됐네요.
오, 잠깐만, 우리 엉덩이에서 지금 <laughs> 밧줄이 나오면서.
전, 저는 배꼽이랑, 응, 엉덩이에서.
나도 배꼽이랑 엉덩이에서 나오는데. 똥꼬, 똥꼬. 여기 떨어지지 마, 샘.
안 떨어지는데?
건드리지 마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나 지금 여기 막혔나봐.
아유, 뭐야, 아이고.
<laughs>
<laughs> 잠깐만, 멈춰봐봐.
아! 야, 야.
<laughs> 이자. 응, 멈춰봐봐.
됐어.
멈춰봐봐. 아, 누나.
그래서 멈출게.
안 멈춰지는데, 내가.
아이, 너 일로 와.
<laughs>
멈춰.
누나, 들어. 어, 됐다.
됐다.
<laughs> 어, 안 되네.
얘 웃는 거 봐봐.
응, 이거.
아, 뭐야?
아, 누나, 이거 뭐야, 나 뭐야, 이거. 나 뭐야, 나 뭐야!
야야야야, 둘이 뭐야, 둘이. 뭔가 캐릭터가 된 기분이야, 이렇게 하면. 그지?
음.
캐릭터가 된 기분입니다. 어? 뭐야? 너 굴러가, 이제.
어.
야, 너도 이제 좀 더 커져야겠어. 100이 되자. 100, 100, 100, 응?
야,
무슨 얘? 아, 얘 누구야?
왜?
귀엽잖아. 내 눈덩이.
음.
아, 근데 눈덩이가 너무 큰 거 아닙니까?
맞아!
아니, 진짜 현실에서도 우리는 이렇게 크게 못 만드는데.
맞아, 나는 이 정도만 만들어.
왜, 왜, 왜,
야! 나 뭐야!
아, 우리 이렇게 서보자, 이렇게.
응. <laughs> 누나 뭐야, 누나. 그럼 나 이거 할게, 그냥.
뭐? 뭔데?
아니.
와, 귀엽다, 오! 응?
전화기.
전화기네.
응. 여기.
굴러, 굴러, 너 굴러! 빨리 굴러. 아, 우리 그래가지고 빨리 커져야 될 거 아니야. 100까지. 그러다가 우리가 왕이 돼. 내가 왕 될 거야. Leaderboard.
힘?
얘나, 내가 이 중에서 제일 커.
응. 그래?
사람들 중에서. 이야, 힘을 키우자! 아유.
힘을 키우, <laughs> 힘을, 아, <laughs> 뭐야!
잠깐만.
알았어.
<laughs> 야! 도망가지 마!
어, 친구 제니보다 작은 친구 같다!
야!
자, 나 진짜 크죠, 친구? 올라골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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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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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주. 자, 산 위로 올라가 보니까. 아, 진짜 무게가 너무, 너무,
아, 취재부대! 7분이잖아, 안녕. 7분.